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아이씨에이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종목 이 년 전에 상장하고 나서 한번 크게 빠졌다가 다시 한번 재반등. 요것만 받으라, 보더라도 사실 이 종목에 대한 어떤 그 펀더멘탈은 상당히 높게 평가받을 수 있을 만한 내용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제 기술적으로든 이렇게 빠른 이 하락을 빠르게 또 반등을 시켰다라는 거는 이게 호재가 어느 정도 있지 않고서야 이렇게 보여줄 수가 없어요. 이런 퍼포먼스가 나왔다라는 것은 사실 악재 때문에 빠졌는데 그 악재가 소멸됐는데 그걸 또 뛰어넘을 만한 호재가 나와줘야지만 이런 무빙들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무빙이 상당히 좀, 어, 이게 한번 기록, 기억을 해둘 만한 좀 무빙이었다라고 보고 있고, 무중했고 그 뒤에도 한번 보여줬다가 뭐 계속해서 그대로는 좀 줄하락이 있었습니다. 또 아무래도 시장 연동형 하락도 어느 정도 있었던 것 같고요. 그러다가 이제 밀집 이평선 그 구간들에서 좀 다시 한번 좀 지지받았고, 또 다시 한번 중기 이평선에서 지지받았고, 어, 지금은 좀 가파르게, 아, 이때와 좀 비슷한 흐름으로 각도를 세우면서 좀 올라오고 있다. 아이씨에이치. 어, 이 종목 시총 천백억짜리 종목이고, 상장한 지 이제 삼 년 정도 됐기 때문에 이제 보호예수에 대한 그런 뭐라 그럴까, 리스크라고 할까요? 그런 부분들은 많이 사라졌다라고 보고 있고, 오늘 좋은 내용들이 있어서, 어, 같이 좀 준비했습니다. 아이씨에이치는 이제 계속해서 팔로우업을 하고 있었는데요. 아이씨에이치 어, 보시면은 이월 이십사일, 이월 이십칠일, 시월 요렇게, 그러니까 많이 이렇게 정보들이 많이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도 이제 뭐 파이브지나 이제 아이씨에이치 뭐 다 나오는데 정리를 다 해드리는데, 어, 여기서 지금 어디서인지는 팔로우업이 잘 안 되긴 하네요. 이제 섹터가 워낙 많으니까. 뭐 어쨌든 뭐, 어, 주로 이제 파이브지나 통신, 그리고 이제 이런 쪽에서 이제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요 내용들이 이따 다시 한번 더 언급 드릴 거니까 같이 오늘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소식으로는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의 전고체 배터리 소재 납품에 대한 내용들이 나왔습니다. 기존에 없던 게 새롭게 나온 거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여러분들이 좀 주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직은 세력 수급이 포착이 되진 않았어요. 세력이 매집돼서 올라가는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뭐 지금 자리는 어떻게 보면 좀 부담스럽다고 할 수 있지만, 지금보다 훨씬 더 비싼 자리 칠천 원에서 구천 원 밴드에서 이미 세력들이 한번 끌어올린 이력이 있습니다. 이때 끌어올리고 나서 뭐 매도를 했는지 뭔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물려있는 물량이 적진 않을 거라 보고 있고요. 요 갭을 메우기 위해서라도 팔천 원까지는 빠르게 갭을 메울 확률이 높고, 세력도 세력 입장인지라 아 이제 본인도 똑같습니다. 다 우리랑 똑같은 투자자고, 투자자 입장에서 본절이 보게 됐을 때 요 자리에서 한 번 더 저항대 맞아줄 확률이 굉장히 높고, 이 자리에서 어, 수급을 한번 털고 갈 확률이 높아요. 그 다음에 조정, 기간 조정 만들고 나서 한 요런 정도 위치에 왔을 때 다시 한번 매집하고 추가 상승 나오면서 만원 돌파했을 때 to the moon 보여주는 그런 형태로 저는 항상 세력들이 움직이고 우리도 똑같은 투자자, 세력도 똑같은 투자자라는 거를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지금은 이제 세력의 무빙은 없지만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지금부터 또 본격적인 입질이 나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무조건 세력이 매집해야 뉴스 나온다, 매집한 이후에 뉴스 나온다, 이런 거 절대 아닙니다. 뉴스를 가지고 본인이 스토리를 만들어 나가기도 하고 사실 그 뉴스 한참 전에 다 알고 있어서 그 전에 매집을 해놓기도 하고, 그러니까 지금 최근에는 보이지가 않을 뿐, 뿐이지 그 전에 매집이 끝나 있을 확률도 높습니다. 아까도 세력 수급이 먼저 포착이 된 부분이 있었죠. 이미 고점에서 드라이빙 무빙을 다 보여줬어요. 이때 이제 이천이십삼 년 칠월인데 지금 세력의 타깃이 없다고 해서 이 종목 펀더멘탈이 나쁘다 이런 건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세력들의 움직임들이 있어야지만 우리가 큰 수익, 진짜 찐 수익을 먹을 수 있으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 일단 삼성 에스디아이 전고체 배터리에 대해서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고체 배터리가 꿈의 배터리로 불리죠. 아무래도 이제 그 비용적으로 이제 메리트가 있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또 안전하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죠. 기존의 이차전지 대비해서 전고체 배터리 셀에 적용되는 탄성 시트 소재를 삼성 에스디아이에 공급하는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다. 다음 달 세부 스펙이 확정되는 대로 본격적인 양산 소-, 준비에 돌입할 것이다. 아이씨에이치가 뭘 공급해요? 탄성 시트 소재를 공급하는데 이게 배터리 셀과 셀 사이에 적용돼서 충격 완화해서 이래서 더 전고체 배터리가 안전하게 되는 겁니다. 배터리 셀은 충방전에 따라서 팽창과 복원을 거듭하게 되는데 높은 압축성과 복원력을 지닌 탄성 시트가 모듈의 내부 공간을 상시 채워줘야지만이 충격을 완화시켜서 전고체 배터리가 더 안전하게 될 수 있고, 이런 충격들이 가해지게 된다면 셀 내부에서 열 폭주 현상이 나올 수도 있는데 이게 열을 차단해 주는 거죠, 탄성 시트가. 그렇기 때문에 그 빈 공간들을 메워서 어떤 그런, 어, 충격도 막아주고 열 폭주도 막아주고, 그래서 꼭 필수적인 핵심 소재가 탄성 시트 소재이고, 이걸 누가 공급한다? 아이씨에이치가 공급한다. 그래서 현재 핸드폰, 노트북, 다른 가전제품들에도 유사한 기능하는 소재를 공급을 하고 있고요. 이제 배터리도 들어가서 디벨롭이 되는 겁니다. 계속해서 필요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충격을 막아줘야 되고 열폭주를 막아줘야 되기 때문에 이 탄성 소재에 따라서 아이씨에이치의 새로운 또 이런, 어, value chain, 그 포트폴리오가 늘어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전고체 배터리는 고체 전해질을 사용해서 화재 위험성이 작고 주행거리가 길어서 전기차 배터리의 게임 체인저로 꼽히, 꼽히고요. 이천이십칠 년부터 배터리 양산이기 때문에 이제 본격적인 수혜가 그 전후로부터 이제 아이씨에이치에 그 들어올 거라 보고 있고, 삼성 에스디아이가 현재 각형 배터리랑 에, 비교해서 에너지 밀도가 사십 퍼센트 높기 때문에 어, 주행거리가 더 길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가 되겠죠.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런 장점들에 따라서 전고체 배터리를 점유율 최대 이십 퍼센트는 늘리겠다라는 내용들 말을, 말을 하고 있고, 배터리 셀이 약 백오십 개 들어간다고 가정한다라고 한다면 탄성 시트가 삼천 개가 필요해지기 때문에 그 안에 구조 안에 다 들어가야 되니까, 그래서 탄성 시트 시장 규모가 얼마나 된다? 이제 육십만 대 기준으로 오천억이나 달할 수 있다. 현재 근데 아이씨에이치 시가총액 천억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이 시장에서 좀 독보적인 위치, 이 비중을 상당 부분 가져온다라고 했을 때 현재 매출이 아이씨에이치가 연간으로 봐도 천억이 안 돼요. 근데 이 시장에서 이십 퍼센트만 가져와도 현재 매출 두 배는 뻥튀기가 되는 거거든요. 그럼 당연하지만 너무나도 좋은 재료가 될 수 있을 것이고요. 이 탄성 소재 제외하고도 올해 실적이 좋은 전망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가장 주력 제품 중에 하나가 이제 엠에프에이, 어, 중저가 스마트폰 필름형 박막 안테나인데요. 이, 이 필름 엠에프에이 시장에서 이제 아이씨에이치가 상당히 거의 독점적인 지위를 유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고객사가 엘디에스 안테나를 적용하면서 아이씨에이치 엠에프에이가 공급량이 줄었지만은 최근에 설계 변경으로 인한 가스켓에 대한 그런 부분들이, 어, 감소가 되었고 경쟁으로 적자가 지속됐습니다. 이게 가스켓도 그렇고 엠에프에이가 아이씨에이치의 주력이에요. 근데 주력들이 무너지네, 전방산업이 무너지니까 어, 좋지 못했던 건데, 지금 엠에프에이가 오히려 친환경적이고 그리고 이제 roll-to-roll 방식에서 자동화가 가능해지는 부분 때문에 다시 한번 에프피씨비 안테나에 비해서 가격 경쟁력도 있죠. roll-to-roll도 되죠. 그, roll-to-roll로 자-, 자동화되죠. 친환경적이죠. 그렇기 때문에 중저가 폰부터는 다시 엠에프에이가 채택이 되고 있고, 시장 규모 자체로 에, 저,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시면 안테나라고 했을 때 그 부품이 하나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스-, 고가 스마트폰에 여러 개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고가 스마트폰에도 하나 들어가고 중저가에도 하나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냥 그 폰 대수가 많아질수록 이, 에, 에, 그, 어, 아이씨에이치 같은 그런 부품 기업들은 좋아지는 거지, 뭐 꼭 그 플래그십에 들어간다고 해서 무조건 그게 아닙니다. 실적은 대수에서 판가름이 나는 거기 때문에 중저가의 메리트가 있다는 게 오히려 부품주 입장에서는 더 장점이 될 수 있고 영업이익이 백억 흑자 전망이 나오게 되는 거죠. 네, 두 번째가 이제 가스켓이죠. 이것도 전방산업이 좀 죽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제 어디에 또 들어와요? on-device 에이아이에. 그래서 가스켓 독점 공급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 너무나도 기술력이 좋은 기업이라서 앞으로 많이 부각받을 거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가스켓의 원재료인 피유폼 같은 같은 원자재를 직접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경쟁사보다 빠르게 대응 가능하고 당연하지만 이익 레버리지가 더 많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익률이 더 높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오엘이디 복합, 복합 소재 시트, 피유 폼 이런 value chain들 다 가지고 있고 사업부 인수해서 이렇게 키워나갔던 거예요. 그래서 복합 소재 시트는 알루미늄 포일, 이것도 이제 기존의 엠에프에이랑 관련이 있죠. 그리고 피유 폼, 엠보 테이프를 합친 제품. 그러니까 기존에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포트폴리오들을 잘 조합해서 value chain들을 확장하는 전략. 저는 이 기업의 어떤 그런 경영들이 주, 좋다라고 느껴집니다. 그래서 연결해서 아마 매출이 팍, 팍 늘어날 거예요. 예. 뭐 큰 차이는 없네요. 뭐 그 사업부를 인수하게 되면 연결해서 확 늘어나는데 뭐 이 부분 정도만 체크가 되고, 어, 연간으로 봤을 때 어쨌든 흑자 전환 좀 이제 원년이 올해가 좀 될 수 있겠다 말씀드리고, 최근에 이제 전환가 이게, 어, 이제 신규 상장 종목들은 기 픽시 그, 어, 이식 매물들을 봐야 되거든요. 이제 오천삼백 원 정도 최근에 저자 전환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주수로 치면은 삼천칠백만 주수인데 지금 현재 발행 주식수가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게 단위가 천주에 천주. 그럼 천주면은 천, 만, 십만, 백만 이 정도까지 들어가는 거죠. 여기서 그럼 삼, 삼백만, 그러니까 사백만 정도라고 했을 때는 어, 한 이십 퍼센트, 어, 이식 매물들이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조금 부담스러운 물량은 맞아요. 근데 이게 시세 올라가면서 다 털을 수 있기 때문에 뭐 나쁜 건 아니고, 이게 시세가 계속 그게 부담되면 계속 내려가거든요. 근데 계속 내려가지 않는 이유는 이미 어느 정도는 소화했다라고 보기 때문에, 그리고 이 이식 매물을 뛰어넘는 호재가 나왔기 때문에라고 보고 있고, 방금 말씀드린 삼성 에스디아이 기반으로 해서 전고체 value chain 확장 기대가 되고 있고요. 엠에프에이, 가스켓, 테이프 필름 주력 포트폴리오들입니다. 비중 이제 이렇게 나오죠. 삼십 퍼센트, 십 퍼센트, 테이프 필름이 오십육 퍼센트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엠에프에이 쪽의 매출들이 이제 늘어나는지 봐야 되는데, 이제 작년에는 좋지 못했죠. 적자이기 때문에 이것도 조금 더 감소했고, 국외에서 늘어났네요. 이거는 좋고, 뭐 큰 차이가 없습니다. 뭐 그렇게 큰 차이가 없고, 테이프 필름에서 갑자기 이제 매출이 늘어났죠. 이런 부분들. 어, 국외 매출 늘어나죠. 여기서 이제 뭔가 반등을 주고 있어요. 기존의 그 핵심 캐시 카우에 대비해서 어, 새로운 슈팅 스타가 나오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 어, 그 엠에프에이가 이제 좀 가장 주력이었는데 이 시장을 잠식한 기업이, 어, 아이씨에이치예요. metal foil antenna라고 해서 이제 지금 현재 저가 스마트폰에 많이 채택이 되고 있고, 친환경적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해서 주목을 많이 받을 거라고 기대가 되고 있고, 이쪽 분야에서도 매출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 상태에서 올해도 좋을 것이다. 이걸 기반으로 흑자 전환까지 이뤄낼 확률이 높다라는 것이고, 그렇다고 했을 때 지금 자리 바닥권에서 급하게 반등 나온다라고 한다면 어, 다시 또 기회가 안 올 확률이 저는 높다라고 보고 있어요. 지금 자리에서 이제 주요 밀집 이평선도 돌파했고, 뭐 단타로 봐도 좋고 사실 중장기로 봐도 좋죠. 실적만 보더라도 영업이익 백억 원 나오니까 무난하게 되고, 매출 아까 그 시장, 아, 이차전지 그 시장에서 오천억 시장에서 아, 천억 정도만 갖고 온다고 하더라도 매출이 두 배가 뻥튀기가 되기 때문에 그런 자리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런 내용들은 제가 빅데이터 세력 정보방에서 계속해서 팔로우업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씨에이치뿐만 아니라 많은 종목들, 뭐 여러분들 뭐 삼성전자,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런 뭐 그 큰 기업부터 제가 이천 종목 다 커버하고 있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 뭐 잘 아시려면 뭐 최근에 뭐 비스토스 같은 출산 종목들 이런 것들도 제가 섹터별로 분류하면서도 이렇게 다 어, 체크가 되기도 하고, 이런 종 자료들 빅데이터를 싹 다 선물해 드리고 있어요. 세력 정보방 여기 통해서 계속해서 팔로우 해드리고 있고, 아이씨에이치도 어, 아마 이제 기사가 나왔으니까 그런 좋은 재료들 정리해가지고 또 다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통신 관련된 내용들로만 부각이 되고 있는데 앞으로 이차전지 시장에서도 아이씨에이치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래에 있는 공일공 번호로 숫자 일 번만 보내주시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세력 포착기랑 세력 수급 포착기랑 빅데이터 세력 정보방 아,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빠르게 입장하셔서 도움 받으시고 빠르게 설치하셔서 세력의 흔적들 보시면서 매매 편안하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